ETF 시그널에서는 절대 수익형 매매 전략인 TCA 투자 전략 프로그램을 활용해 원금을 잃지 않는 투자라는 운용 철학을 실현하고 있습니다. 지수의 상승기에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또 지수의 하락기에는 inverse 이티에프에 투자할 수 있도록 고객님께 ETF 종목의 매매 타이밍 시그널 서비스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주식이나 이티에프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인터넷 뱅킹 정도만 할 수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투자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.
어, ETF 시그널에서는 경제나 증시 상황에 따라 ETF 종목의 매매 시기를 때에 맞춰 제공해 주기 때문에 따로 공부해서 종목을 어렵게 찾을 필요 없이 쉽게 투자할 수 있다는 것이 큰 강점이라 생각합니다. 또 ETF 시그널은 단기가 아닌 지속적인 수익률을 추구하는 중장기 전략으로 운용되기에 손실에 대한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없고 안정적으로 자산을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이 투자자의 마음을 편하게 하는 것 같아요.